방금 읽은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복음 전도자로 유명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요, 전 세계 수억 명에게 복음을 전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분에게도 큰 고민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의 아들 프랭클린 그레이엄이었어요. 아들 프랭클린. 어. 자, 프랭클린은요, 젊은 시절 하나님과 교회에 무관심했고요. 교회 안 가! 나는 예수님 따위에 관심 없어! 어, 오히려 복음에 반발하면서 술과 담배 그리고 오토바이, 폭주족에 빠져서 방탕한 삶을 살았는데요. 이 모습을 본 수많은 사람들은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당신 아들이 저래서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그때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요, 아들 프랭클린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죠. 나는 그 아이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멀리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 아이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나도 마찬가지고요. 이 말처럼 그레이엄 목사님은요, 아들을 정죄하거나 강제로 교회로 끌고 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도하며 묵묵히 그 아들을 기다렸죠. 그 결과 프랭클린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프랭클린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러분 Samaritan Purse라고 들어봤어요? 여기 지금 S랑 A가 어, 사라졌는데 Samaritan Purse라고 사마리아인 사람, 사마리아인의 지갑이란 뜻이야, purse가. 그런데 이 Samaritan Purse가 국제구호단체야. 어마무시하게 큰 이 국제구호단체의 대표로 지금 섬기고 있어요. 프랭클린 목사님이요. 어. 그래서 현재는 Samaritan Purse라고 하는 이 국제구호단체 대표로 섬기면서 그의 아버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처럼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으로 살아가고 있죠. 그래요, 여러분. 프랭클린을요, 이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변화시킨 힘은 아버지 빌리 그레이엄의 기다리는 사랑이었어요. 즉, 아버지의 용서하고 품어주는 사랑이 아들을 변화시켜 주었더라 이 말이죠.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 속 예수님은요, 이처럼 아들을 변화시키는 아버지의 사랑을 소개해 주는데요. 우리 정말 그러한지 예수님의 말씀 속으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옛날 어느 집에 어느 집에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했죠. 아버지, 제게 줄 유산을 미리 주세요. 저는 집을 떠나서 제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그 말에 아버지는요, 마음이 아팠지만 둘째 아들에게 미리 유산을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은 그 돈을 받아 들고 먼 나라로 떠나서 하고 싶은 멋대로 다 하며 살았죠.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러 둘째 아들은요, 가지고 있던 모든 유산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돈을 아껴 써야 하는데, 진짜 꼭 필요한 데에만 써야 하는데, 게임머니 사는데 다 쓰고, 그죠?
어?
게임머니 사는데 다 쓰고, 그죠?
이스라엘은 게임은 했잖아요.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게임머니 사는데 돈을 다 쓰고, 밥을 해먹기는커녕 맨날 배달시켜서 먹는 거야. 맨날 사 먹는 거야. 평균 배달 음식으로 백만 원 이상씩 막 쓰고, 그지? 그리고 어떤 거예요? 친구들이 입고 다닌다고 유행하는 비싼 옷만 사 입느라 돈을 탕진해 버렸던 거죠. 어. 그리하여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게 된 둘째 아들은요, 겨우겨우 돼지를 기르는, 돼지 치는 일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돼지의 먹이를 동냥해서 먹어야 하는 정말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둘째 아들이요, 돼지 주인에게 돼지 먹이를 동냥하는 중이었어요. 주인님, 돼지 먹이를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좀 먹으려고요. 밥 살 돈이 없어요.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야, 돼지 먹이를 자네한테 내 나눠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제 돼지한테 줄 것도 부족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는 못 줘. 가서 굶든지 흙이라도 파서 먹든지 알아서 하게라. 이처럼 모욕적인 말을 듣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그 순간 둘째 아들은 문득 무언가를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많고 일꾼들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살고 있는데 내가 왜 여기서 굶고 있는 거지? 그래, 결심했어. 이럴 바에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서 잘못했다고 솔직하게 말하고 그냥 종처럼 일하며 살자. 그리하여 둘째 아들은요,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부끄럽지만 이렇게 돼지 먹이나 먹으면서 사는 삶보다 혼나고 욕을 먹더라도 아버지 집에서 종살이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거라고 판단했던 거죠. 이윽고 고향집에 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난 그날부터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항상 집 앞에 나와 둘째 아들이 언제 집으로 돌아올까 기다리고 있던 아버지의 눈에 둘째 아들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죠. 자, 이처럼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멀리서 보고 아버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래요! 달려갔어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래요. 아버지는 아들을 보자마자 달려가 안아주고 입 맞추고 기뻐했어요. 그러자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어요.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어요. 저를 그냥 종놈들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겨주세요. 하지만 아버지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어라. 이 내 둘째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과 마찬가지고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니 기쁘게 풍악을 울려라. 자, 여러분, 예수님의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요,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해요. 그리고 돌아온 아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죠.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너 왜 그랬어? 라고 먼저 혼부터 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두 팔 벌려 안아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세요. 즉, 사랑과 용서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더라 이 말이죠. 이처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우리를 안아주시고서는 내 아들이 돌아왔구나, 내 딸이 돌아왔구나 하시면서 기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멀리 느껴지신다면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큐티 거르지 말고 큐티 하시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 보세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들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겨서 큐티와 기도로 하나님 사랑을 다시금 깨달아 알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 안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